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. 결혼식을 앞둔 예비 부부들의 걱정은 큽니다. 상당수 예식장이 요구하는 최소 하객 인원을 맞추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고 결혼식을 연기하자니 위약금이 부담입니다. 전주지역 일부 예식장 대표들이 이 부담을 함께 나누어 지기로 했습니다.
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예비 부부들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저희 예식 업계들도 동참을 해서 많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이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 상생 협약을 맺게 되었습니다.
이른바 상생협약에 참여하는 예식장은 엔타워 컨벤션과 오펠리스 웨딩홀, 아름다운 컨벤션 센터 등 7곳입니다. 이들 업체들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중 진행되는 예식에 대해 최소 보증 인원의 40에서 50%를 줄여줍니다. 이럴 경우 사실상 예비 부부들이 짊어져야 했던 예식 비용이 절반 수준으로 줄어듭니다. 뿐만 아니라 결혼식 연기를 요청할 경우 내년 2월까지는 위약금을 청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
예식을 준비하는 그 신랑 신부 예비 신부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코로나19가 본인이 잘못해서 아니면 예식장에서 잘못해서 이게 아니라 어떤 위급 상황 때문에 전 국민 누구나 겪는 일이기 때문에.
전북 소비자정보센터는 협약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협력 체계를 구축합니다. 또한 예식 관련 민원인을 위한 중재센터도 설치해 운영합니다. 전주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예식 분쟁이 줄어드는 것은 물론 코로나19 방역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
전주시가 방역을 위해서 무려 1,000명 정도가, 1,000명 공무원들이 거의 24시간 풀가동될 정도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BTV 뉴스 엄상현입니다.